Shin Seung-ho, 전화 왜 안 받아? 무슨 일 있는 거 아니지? 너 아직도 걔들하고.
야야야야야, 잠깐만. 야, 이거. 야, 안 깨졌다. 다행이다. 돈 굳었다. <laughs> 아, 아.
감사합니다.
저기 준호야.
네?
그 별일 없어? 뭐 애로사항이랄지 뭐 기타 등등.
네.
그래. 그렇대. 저기 저기 그 음, 음, 너가 아직도 마음을 안 여는 거 알거든? 근데 그래도 뭐 이게 문제 같은 거 생기면 응? 혼자 싸질머지고 해결하려고 하지 말고 이 쌤한테 툭 터놓고 얘기를 해. 응? 그래도 내가 너보다 흡입한 인생 짬밥이 훨씬 더 많잖아, 그지?
네.
네. 아주 형식적인 멘트. <laughs>
종쳐가지고.
알아, 임마. 아이고, 내가 뭘 어떻게 돕겠냐, 어? 내 몸뚱이 하나 버거운 마당에. 시집 돈 없어. 그만해.